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 오늘 안 그래도 아침 일찍, 예, 한 6시, 7시 정도 돼 가지고, 예, 방제를 했습니다. 방제하는 모습 일단 먼저 한번 보실게요.
200이야?
200 열말. 안트라콜, 쇼크, 캡처 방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보고 오셨죠? 세 가지 혼용해 가지고 그렇게 방제를 했습니다. 순이 이제 하트만 할 때, 면목보다 조금 클 때, 예, 그때 이제 짜게질 때, 그때 이제 방제를 한번 했었거든요. 1차 방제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방제, 지금 오늘 2차 방제를 했습니다. 오늘 순 크기가 보통 평균 잡아보면 5에서 10cm 정도, 예, 크기를 대체로 이루고 있습니다. 뭐 포도가 이제 물고 나온 게 보이는 것도 있고, 아직까지 이제 작은 것들은 아예 안 보입니다. 안 보이는 것도 있고, 또 뭐 안 물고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예, 있습니다. 그래서 안 물고 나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순속기를 하는 거는 조금 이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 다음 이제 방제하는 시점은요, 지금 5에서 10cm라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 방제는 1단 철선까지 올라오면 그때 다시 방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1단, 예, 보조 1단 철선이 있습니다. 예, 철선이 있죠. 여러분들도 다 있을 겁니다. 한 뼘 조금 더 되네요. 저는, 예, 한 뼘 조금 더 되는데 한 20cm, 20cm에서 30cm 정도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크기가 되면 한 뼘 정도, 예, 뭐 보통 한 뼘 정도 이제 순이 크게 자라면요, 예, 여기서 보이시죠? 거의 한 배 조금 더 자라면 그때 약을 이제 3차 방제 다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엄청 큽니다. 예, 크죠. 예. 자, 뭐 포도를 이제 요런 것들은 뭐 두 개 다 물고 나왔는데 요것도 마찬가지고, 예, 어떤 것들은 한 개만 물고 나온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아예 안 물고 나온 것도 있고, 예, 그렇더라고요. 일단 뭐 아래로 보고 있든 위로 보고 있든 뭐 옆으로 보고 있든 전부 다 일단 순은 다 놔뒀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 다 돌면서 정말 작은 순들 있잖아요. 이제 쉽게 얘기하면 액기, 예, 큰 거에서 이제 딱 붙어 가지고 밑에, 예, 액기처럼 붙어 있는 이제 순들이 있어요. 나올랑 말랑 하는 이제 면봉 앞대가리 그거보다 조금 작은, 예, 성냥개비 이제 대가리 정도 되는 그 정도 이제 동그란 거는 일단은 제거를 했습니다. 예, 그거는 너무 늦게 와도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좀 비어 있는 곳은, 예, 그거라도 이제 키워 가지고 내년도에 이제 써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놔뒀습니다. 제가 여기 이게 블랙 사파이어인데요. 예, 가쪽에 위쪽에 가쪽에 블랙 사파이어들을 이렇게 쭉 가면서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는데 요 입구에요. 요가 입구거든요. 위에 입구인데 들어오자마자 여기 시커멓게 이게 완전 죽은 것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살펴봤습니다. 살펴봤는데도 순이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서 잘라야 되겠다 싶어갖고 줄을 이거 풀었어요. 예, 양말목을 묶어놨는데 푸니까 요 뒤에 순이 하나 나오네요. 아직 죽지는 않았다. <laughs> 야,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살려보려고요. 살려가지고 다시 옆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 보려고 합니다. 뭐 이거 죽어도 딴 데서 이제 따와 가지고 Y자로 해 가지고, 예, 다시 하면 되거든요. 여기도 남아 가지고 나무 하나가 남아 가지고 샤인인데 남아 가지고 이쪽으로 옮겼거든요. 옮겼는데 뭐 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순이 나오고 있어 가지고 요거를 키워 가지고 이쪽으로 보내고 요쪽으로 이제 죽은 쪽으로도 보내려고 했는데 뭐 저것도 살아 가지고 일단 두 개 다 한번 놔둬 볼게요. 일단 놔둬 보고 나중에 또 필요한 곳이 있으면 옮겨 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저희 밭에는 뭐 그렇게 옮겨 심을 공간도 없습니다. 공간도 없고 뭐 하나 만약에 너무 안 좋은 나무가 있으면 아예 캐내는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거리가 2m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하나가 만약에 나무가 안 좋다 그러면 뽑아내고 그 옆에 나무를 Y자로 해가지고, 예, 그렇게 다시 길게 늘리면 되니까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 다른 곳도 그렇게 Y자로 해놓은 곳도 있거든요. 있어 가지고 보니까 충분하더라고요. 너무 촘촘히 심었다라는 조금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뭐 그래서 포도를 달 만큼 달아도 괜찮다라는 제 생각이거든요. 예. 수세가 그만큼 따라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일단 뭐 블랙 사파이어들도 이제 지금 조금 날씨가 계속 따뜻한 게 지속이 되니까 순이 계속 조금씩 터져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살아있다는 걸 자기들도 이제 보여주더라고요. 예, 요런 것들.
순이 없었거든요. 순이 없었는데, 예, 조금씩 나옵니다. 확실히 지금 현재로서 봤을 때는 샤인보다는 좀 늦은데 좀 희한하게 요 가쪽, 예, 가쪽에 있는 이제 블랙 사파이어들이 조금 빠르더라고요. 예, 저 위에도 가쪽에 있는 블랙 사파이어들이 좀 빠르더라고요. 자, 요 안쪽으로도, 예, 포도를 이렇게 다 물고 나왔습니다. 물고 나왔는데 이제 뭐 물고 나온 거를 찾아야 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안 물고 나온 거를 찾아 가지고, 예, 물고 나온 거를 그쪽으로 이제 조금 유인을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일단 해야 되고, 아직까지는 풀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조금씩은 있습니다. 뭐 가까이서 이래 보면 풀은 이래 보입니다. 보이는데 아직까지 약칠 정도의 풀은 아직 아니다. 예, 지나다니면서 조금 큰 것들은, 예, 손으로 좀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전부 다 뭐 풀약 친다고 바쁘실 거고, 또 바람이 불어가 또 풀약도 못 치겠네요. 지금 요 근래에 바람 워낙 많이 불고 또, 예, 공기질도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제가 오늘도 사과밭에 이제 정내 작업을, 적화 작업을, 오늘 적화 작업을 했거든요. 적화 작업을 했는데, 계속 목이 따갑고 코가 간질거리고 눈이 뻑뻑하고 그렇더라고요. 예. 자, 이럴 때 항상 이제 건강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도, 샤인머스켓 일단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 포도가 잘 자라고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컸을 때 와서 보면 이제 진짜 포도를 물고 나왔나 물고 나왔나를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3일 후에 다시 한번 와가지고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대충 이제 좀 큰 것들은, 예, 큰 것들은 이렇게 포도를 다 물고 나왔어요. 물고 나온 게 보이거든요. 다 물고 나왔다 하는 게 좀 그렇고, 예, 큰 것들은 이제 물고 나온 게 보이는데 좀 작은 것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예 안 보입니다. 아예 안 보이니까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어요. 이 양말목 같은 거 있잖아요. 꽉 조여 있습니다. 꽉 조여 있으면 이제 짤록해지거든요. 예, 될 수 있으면 좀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이제 한 바퀴 다 돌리면서 이제 했는데도 이제 또 한 바퀴 돌다가 또 보면 또 있고 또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요것도 되게 질깁니다. 사람 손으로 해도 잘 안 풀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돌면서, 예, 요렇게 조금 짤록한 부분 보이죠? 제가 옆으로 옮겼으니까. 예, 요것도 꽉 조인 것 같아요. 예, 요런 것도 사람도 만약에 이렇게 꽉 조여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예.
조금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이것도 좀 잘록해졌죠. 예, 딱 보이잖아요. 이런 거 체크 한 번씩 하시고, 또 이제 밑에 대목 쪽에 순 나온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조금 제거하시고, 또 주간부에 이제 순 필요 없잖아요. 주간부에 순 올라왔는 것들, 예, 이런 것들 보이죠. 예, 이런 것들 다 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바퀴 싹 돌면 그런 게 다 보입니다. 예, 보이니까 그런 것들 다 제거를 좀 해주시고. 자, 오늘은 뭐 약 못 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가지고. 그리고 뭐 아침 저녁으로 이제 바람 안 불 때 그때 제초제 좀 사용해 갖고 풀 제거하든지 아니면 직접 손으로 뽑든지. 그 손으로 뽑는 게 제일 좋아요. 제일 좋은데 조금 힘들다는 거. 예, 바깥쪽으로는 제초제 저번에 제가 쳤다고 했잖아요. 다 돌면서 보니까 다 말랐어요. 다 말랐고 다 이제 위쪽으로는 다 말랐는데 또 있으면 또 올라올 겁니다. 또 올라오면 또 쳐야 되고 그렇습니다. 뭐 항상 농사에, 예, 풀은 항상 따라온다. 예, 전부 다 아시잖아요. 예. <laughs> 자, 오늘 오후 되니까 바람이 더 세게 부네요. 안 그래도 또 주말이가 이제 또 비가 온다고 예보가 돼 있더라고요. 예. 저희 이제 밑에 또 파봤습니다. 한 세 군데 정도 파봤는데, 중간, 저 위쪽, 요 아래쪽 이렇게 물이 이제 습기 수분이 얼만큼 남았는지 한번 파봤는데 아직까지 꼼꼼하게 손으로 이렇게 뭉쳤을 때 이제 흙이 딱 뭉쳐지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놔두니까 딱 살짝 깨지긴 깨지는데 그 정도 있으면 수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다음 주 중에 만약에 한번 관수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물을 많이 주면 절간이 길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주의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엄청 많잖아요. 예. 많은데도 포도 물고 나온 게 딱 한 개밖에 안 보입니다. 요거 한 개. 큰 거 옆에 큰 거는 잘 안 보이고, 예, 요 앞에 거는 보이는데, 요거는 보이는데, 일단은 조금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요거 그대로 놔뒀다가 뭐 필요 없는 거 요거, 요런 것들은 다 이제 제거를 할 생각입니다. 뭐 짜잔한 거, 요런 거 안 뗐네. 제가 오늘 돌아다니면서 뗀 게 요거예요. 요거 보이죠? 예, 요거 뗐습니다. 요거, 예, 성냥 대가리만 한 거, 예, 요런 것들, 예, 요런 것들 뗐습니다. 그런 것들 뗄 때 또 이제 떼니까 밑에 구멍이 뽀끔하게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예, 그런 것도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골로 바람이 들어가든 뭐 조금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건 필요 없는 순들, 예, 작은 것들 잘 보고 떼야 됩니다. 또 이제 손가락이 아무리 해도 손이 옆에, 예, 건들리면, 예, 옆에 거, 예, 또 순이, 좋은 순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괜히 작은 거 뛸락 하다가 큰 거 뛸 수도 있으니까 항상 순 제가 이제 작업하실 때는 항상 조심해서 천천히 그렇게 잘 생각해서 이제 어느 거로 이쪽으로 옮기고 어느 거를 떼야 되고 이런 거를 잘 생각해서 그렇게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오늘 방제를 했으니까 한 요게 이제 일단 철선까지 키우는 데는 또 한 뭐 얼마 걸리지 않을 거예요. 얼마 걸리지 않을 거니까 그때 다시 약을 방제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늘 날씨도, 예, 무덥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